어린이날이라 부모님의 손을 잡고 나들이 가는 아이들이 있는가 하면 지구 반대편에는 제대로 된 보호도 받지 못하고 난민 수용시설을 전전하는 아이들도 있습니다. 이들의 이야기를 정혜련 기자가 담았습니다.
자신이 어떤 상황에 놓였는지도 모른 채 환하게 웃고 있는 하디아. 하디아는 리비아 난민 수용소에서 태어났습니다. 그곳은 가족들이 소말리아를 탈출해 배를 타고 지중해를 건너다 리비아 연안에서 붙잡혀 감금됐던 곳입니다. 특히 난민 보호와는 거리가 먼 살인과 강간, 고문 등이 일상적으로 벌어져 늘 위험했습니다. 하디아가 생후 두 달이 됐을 때 다행히 하디아의 가족은 좀 더 안전한 르완다 난민센터로 옮겼습니다.
Dee horta waxyaabo badan kama warwareynin oo maxay tolay wadanka waan waan warbixin horaan ka helay oo maxay tolay wadanka den wadan amniga iyo aanu Libiya kale lamid ahayn, maxay tolay. Marka dee dadka ugu badana Libiya markay imanayaan waxay ka warwarayaan meesha jeel ma tahay, ma xoriyadii sid ma xoriyad fiican baad heshaan mise ma heshaan.
르완다 난민센터는 리비아에서 대피한 난민들이 다른 나라에 정착하거나 출신 국가로 돌아갈 때까지 보호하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난민들이 이곳에서 마음의 안식과 희망을 찾을 수 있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Many of them have uh, harrowing stories of abuse, of torture even, of long detention, of uncertainty, of despair. And uh, this is a time when they can also try to overcome some of that trauma.
분쟁과 가난, 굶주림을 피해 고국을 떠나왔지만 기본적인 보호조차 받지 못하고 사각지대에 놓인 아이들. 유엔 아동기금 유니세프는 현재 리비아에만 만 사천여 명의 난민 아동이 있고 무분별한 착취와 학대에 노출돼 있다고 우려하고 있습니다. 이런 위험에도 불구하고 힘겨운 삶을 이어가기 위해 난민 아동들은 오늘도 목숨을 걸고 국경을 넘고 있습니다. 티비에스 정혜련입니다.